여러분들, 제가 유튜브에서 엄청 신기한 걸 봤거든요. 아, 근데 이게 이게 어떻게 하는 거였는지 나도 까먹었어요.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포탈을 던졌는데 여기 안으로 들어가지던데? 내가 이거 유튜브에서 봤어. 근데 이거를 본지 조금 시간이 지났거든? 아, 이거 이미 막혔어요? 벌써 막혔어요? 아, 이거 슬라이딩 하면서 던지면 된다고? 안 막혔다는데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진짜로? 잠깐만, 이거 진짜예요? 이게 돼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이게 이 버그가 된다고요? 저 알아요. 전기톱으로 빠르게 가고 G 누르면 돼요. 찐이에요. 진짜요? 전기톱 빠르게 가고. 어어 실패. 저도 알아요. 진짜요? 어떻게 알아요 여러분들? 이 진짜 진짜 되는 거예요? 전기톱으로 슬라이딩 하면서 하면 된다고? 어? 오오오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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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뭐였지? 뭐였지? 이거 뭐였지? 뭐였지? 어, 방금 방금 안에 나 들어간 것 같았는데. 아, 근데 여기가 너무 좁은가? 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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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기는 했어. 어? 뭐지? 나 핵인가? 슬라이딩 안 하면 편하다고? 슬라이딩 안 하면 안 돼, 안 되는 것 같은데? 다시 다시. 오오오오오오오오. 아니, 아니 근데 야 근데 약간 밀려서 나오는데? 여기 맵이 이상한 건가? 야, 아레나 맵으로 가서 해볼까? 한 방에 성공하면 되는 거 아니야? 한 방에. 이게 내리막길은 다 되는 거야? <laughs> 신생형 저격 준비됐다고요 형님? 형님 형님 저 다이아 지금 일인데요? <laughs> 오늘 기대하라고요? <laughs> 알, 알겠습니다 형님. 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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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실패. 핑맨아, 너가 공섭에서 써보고 뱀 먹나 안 먹나 해보자. <laughs> 아, 써봤다고? 안 먹었어? <laughs> 아니, 너, 너 신고. 수고형. <laughs> 야, 쟤 썼대! 펜, 사기꾼아 펜을 팔아먹네. <laughs> 아니요 형. 아, 누구보다 빠르기 때문에 쓰고 바로 나왔다고요? 아, 이거 왜 안 되냐 나는. 아, 뭔가 이 타이밍이 좀 좀 안 맞아요 여러분들. 아, 나 한 번만 제대로 해보고 싶은데. 기름칠 목소리 해달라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반갑습니다. 다, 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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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오, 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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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베이비! <laughs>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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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가만히, 야, 야, 핑맨아, 가만히 있어. 형, 형, 가, 야, 가만히 있어. 야, 이거, 이거 쏴줘, 근데, 얘들아. 맞아? 어, 맞네? 어, 이야, 땀마, 그냥. 이야, 이게, 이게 맞아지네? 자, 다른 맵도 한번 해봐야겠다. 또, 또 어디 맵? 부두? 부두도 좋아? 밴 밴 밴 밴 밴. <laughs> 여러분들 이거 공섭에서 하지 마세요. 어, 여러분들 밴 먹을 수도 있어요. 아, 근데 전장도 될 것 같은데 내 생각엔. 아, 이거 전장 될 것 같아 삐리. 진짜로. 이거 핵들 자주 만나잖아요 여러분들. 핵들 전장할 때 자주 만나는데 저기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 이제 핵들은 그냥 내가 다 이기는 거야. 이겼다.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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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나가지면 어떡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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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요즘 핵들도 벽 뚫고 하던데. 아, 근데 그거 말고 싸구려 핵들. 싸구려 핵은 요걸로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얘들아? 성공. 야야, 와서 형 쏴봐. 무, 무빙 계속 해줘야 돼. 뒤 튀어나간다. 야, 형 쏴봐. 죽냐? 죽냐? 안 죽냐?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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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아야야야, 나도 안 쏴지는데 얘들아? 잠깐만. 비상. 나 나도 안 쏴짐. <laughs> 이 맵 폐기. 어? 야, 근데 잘하면은 여기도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얘들아? 아, 아 실패다. 아니야, 여기? 여기도 될 것 같은데. 어? 어? 야, 잠깐만. 여기? 오, 예, 예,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야, 찾았다 찾았다. 무적이 된다는 조건으로 공격을 못한다? 오히려 나쁘지 않아. 여기 될 것 같아. 여기 간다. 어, 여기도 되겠는데? 어디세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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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laughs> 아니, 여기 사람이 있네. <laughs> 어, 어, 안녕하세요. 아, 내 머리카락이 보인다고요? 어떻게 보이지?
야, 나도 안 쏴줘. 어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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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야, 여기도 될 것 같아, 삐리. 엉, 실패. 아, 근데 된다. 여, 여기 무조건 된다, 얘들아. 내가 장담할게, 얘들아. 여기 무조건 돼, 여기, 여기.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이거 영자형이 라이브 보고 있으면 패치하고 밴 먹는다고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 밴 먹잖아요? 유튜브 각. 내가 볼 때 유튜브 각이요. 아, 실패. 아, 여기 너 좀 더 뒤에서 달려와야 되나? 조금만 더 뒤에서 달려볼게요, 여러분들. <laughs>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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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면, 아, 망했다. 어, 됐다고? 어? <laughs> 아니요. 야! 야! 어, 잠깐만. 야, 잠깐만. 내가 나 진짜 좋은 생각 났어. 야, 나 진짜 좋은 생각 났어, 얘들아. 도움이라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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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무슨 일이야? 무한 치쿠음이 걸렸다고? 어, 나왔네, 나왔네. 야, 나, 나, 나 죽여봐, 나 죽여봐. 야, 나 진짜 천재적인 생각 떠올랐거든, 지금 얘들아. 만약에 핵 만났다? 핵 만났으면은 버그로 대응해라 라는 뭐 그런 게 있는 것처럼 여기다가 요, 요렇게 깔아놓고 얘를 이렇게 해서, 아, 그러니까 어쨌든 무적장소를 들어갔다가 요거를 다시 속에서 깔고 나왔다가 쏘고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쏘고 들어갔다가 이렇게 하는 거지, 얘들아. 뭐 무슨 말인지 알겠어? 내가? 아, 진짜 될 것 같은데 이거? 천재네, 그지? 아, 아까 어떻게 성공했지 여기? 근데 뭔가 뭔가 이게 가능성이 없지 않아, 얘들아. 그러니까 핵들을 대응하기 위한 방법이랄까나? 내 발 보고 던지면 잘 들어가진다고? 아, 오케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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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이거 이거 한번 성공시킨다. 핵들 죽었다. 다 보고 있냐, 핵들아? 이거 깔고 됐다. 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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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자리 왔죠? 저기 왼쪽 깔아놨죠? 여기 오른쪽 깔아요. 쏙. 핵 잡고 쏙. <laughs> 어때? 핵, 핵 잡고 쏙. 어때? 어때? <laughs> 아니, 마크 하세요. <laughs> 아니 아니. <laughs> 깔고 어 깔아놔. 어? 쏙. 쏙. 오케이. <laughs> 이거는 그냥 핵인데. 아우 아우 아우, 다시 들어가. 아우 어 아파. 이거 알피지 같은 거 하면은 여기 쏘면은 맞나? 한번 해보고 싶은데. 어, 안녕하세요. 어, 다시 들어갈게요. <laughs> 어, 안녕하세요. 아, <laughs> 이거 알피지 같은 거를 해놔야 되나? 핵들 너무 개빡칠 듯. <laughs> 핵들 열받을 수도 있어. 왜곡? 아, 뭔가 뭔가 벽을 뚫만한 그런 총 없나 얘들아? 왜곡 한번 들고 해볼까? 야, 나 그리고 이제 들어가는 거 마스터했어, 얘들아. 진짜 이제 들어가는 거 마스터 끝남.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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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지 저기요. 아, 거기 계세요? 아!
<laughs> 응, 카운터 왔죠? 왔죠? 깔아놨죠? 아우. 아, 여기 앞에 투명벽이 있네 얘들아. 살짝 살짝 숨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어어어 다시 숨어버리고 어, 점프 안녕하세요. 어, 숨어버리고 어, 점프 안녕하세요. 어, 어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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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요. 아, 살려줘요. 그거 위에 벽돌 칼찌 가능하다고? 아, 벽돌 칼찌라는 게 돼요? 여러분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근데 칼을 칼 들면은 이거 무조건 톱을 들어야 돼 얘들아. 톱을 안 들면 안 돼가지고. 자, 어쨌든 여러분들 이 맵은 요런 식으로 활용을 하면 됩니다. 핵 만났을 때 어, 핵을 이런 식으로 카운터 치면 돼요. 핵 카운터 완료. 죽었다 핵아. 핵 카운터 성공. 정지 먹기도 성공. <laughs> 야, 그리고 마지막 하나로 부두? 부두도 된다 카던데 얘들아. 부두는 어디 들어가? 부두 뭐 들어갈 데가 있냐? 어디 들어가? 그, 그기? 그기야? 거기 어딘데? 뭐해? 저 사람은 뭐해? 뭐요? 뭐, 뭐 하시에요? 어디 가셨어요? 어? 아, 실패했다고? 아이고, 봐봐 봐봐. 형이 보여줄게. 자, 형이 딱 보니까 이거 여기요, 여기. 자, 다, 다시 다시. 왠지 여기 요 상자 건물 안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얘들아. 아, 실패. 아, 너무 늦게 던졌나? 아, 이거 왠지 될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가면은 요 계단에 들어가잖아요? 내가 볼 때는 진짜 무적일 것 같은데. 이 사람 어디 갔지 근데? 뭐지? 여기서 총소리가 들렸는데 얘들아? 관전 보라고? 관전 꺼놨는데요? <laughs> 아니, 관전을 안 키고 왔네. 아, 아 컨테이너로 들어간 거야? 어, 어디로 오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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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로요? 여기에 들어갔다고? 오잉? 뭐야, 어떻게 들어갔냐? 뭐야, 여기 비밀방이 있었어? 야, 야, 나 죽여봐! 아니, 이 비밀방이 있었구나. 어떻게 들어가지, 얘들아? 사춘기 전용방. <laughs> 거기서 하는 게 아니니까 안 된다고? 어디서 하는 건데? 요, 요, 여기서 하는 건가? 문 사이에 던져보라고? 일로가 어디야? 파란 컨테이너로 와보라고? 어, 왔어, 왔어, 왔어. 여기 뒤에, 예, 빈 공간에, 예, 워프를 쏘고, 예, 쏴놨어요, 쏴놨어요. 들어가라고? 지웠어, 지웠어, 지웠어! 지웠어!
어, 뭐야? 아, 실패했다. 어, 아, 으, 으, 으따, 후따, 후따, 후. 아이고, 아이고, 야, 사람을 죽여버렸다. 어, 미안하다. 어, 쏘리. 타이밍을 잘 봐서 좌클릭을 누르라고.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어디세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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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또 색다른 데로. 이, 이, 으, 으, 아, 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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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아, 어! 오, 뭔가, 뭔가 이상한 데로 나왔어, 얘들아. 여기 어디지? <laughs> 왜 여기, 왜 여기로 나왔지? 분명히 시작은 저기서 했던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쓰면은 밴 당하겠는데. <laughs> 어쨌든 여러분들은 쓰지 마세요. 예, 저만 쓸게요. 여러분들 쓰면 밴 당하니까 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나만 꿀 빨겠다 선언. <laughs>